조차 삶의 일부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다. 순자는 천천히 노트를 펼쳤다. 첫 장에는 굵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. 너를 탓하지 않겠다. 그리고 마지막 장에는 오늘의 문장을 새겼다. 나는 자유롭다. 그녀는 눈을 감으며 속삭였다. 진정한 승리는 복수가 아니라 치유에서, 분노가 아니라 용서에서 온다. 그 순간 마음속 스무 살의 소녀가 다시 나타났다. 이번에는 울지 않았다. 소녀는 따뜻하게 웃으며 그녀의 손을 꼭 잡아주었다. 그 손끝의 온기는 오래전부터 기다려온 화해의 증거였다. 김순자는 이제 알았다. 자신이 오랫동안 찾아 헤매던 자유는 세상 어디에도 없었고 바로 자기 안에 있었다는 것을. 그리고 그 자유는 마침내 그녀의 것이 되었다.